고마워요. 여기에도 마물이 나타날 줄이야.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이쯤이야 뭐.
그러고 보니 요즘 비마라 마을 주변에 있는 츄츄족이 부쩍 활발해졌어요. 불안정해 보이고 가끔은 무차별 공격을 퍼붓기도 하죠. 그래서 촌장님은 아이들이 마을 주변에서 놀지 못하게 하셨어요.
음, 설마 정말 심연 교단과 연관된 걸까? 혹시 모르니까 비마라 마을로 돌아가 상황을 살펴보자. 마을 사람들이 무사해야 할 텐데. 잠깐만! 저 사람은 데인슬레이프잖아!
응? 너희였군.
친구분인가요? 그럼 전 먼저 마을에 가서 촌장님 쪽 상황을 살펴볼게요. 이따 봬요.
이따 봐, 아토사! 정말 신출귀몰하다니까. 매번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서 놀라게 하기야.
너희도 심연을 쫓고 있으니 길이 겹칠 수밖에. 내 의지와는 상관없어.
그럼 심연 교단을 쫓다가 여기까지 온 거야? 방금 네가 심연 마물을 처치하는 걸 봤는데.
당연하지. 음, 너희는 아닌가? 어쨌든 아무리 둔해도 이젠 이곳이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챘겠지. 심연교단이 이 부근에서 뭔가를 준비하는 게 분명해. 아니면 어떤 계획을 실행 중일지도 모르겠군.
그러니까 넌 츄츄족 소동의 배후에 심연 교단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제 와서 츄츄족을 날뛰게 하는 게 녀석들의 목적은 아닐 거야. 그건 기껏해야 계획의 부산물일 뿐이지.
그래도 비마라 마을엔 큰일이라고. 잠깐 여기 남아서 마을을 지키는 게 좋지 않을까?
지키는 와중에 심연교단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지 반드시 알아내야 해. 그래야만 더 큰 비극을 막을 수 있을 테니까. 질문을 피하려던 건 아니었어. 걱정 마. 이번엔 시간이 넉넉하니까 제대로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거야.
너흰 그런 의뢰를 받고 여기로 온 거였군. 하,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사람이라. 확실히 신경 쓰이는걸. 평범한 실종 사건 같지는 않다만 그렇다고 심연교단과 연관됐다고 확신하기도 어려워. 그 외엔 츄츄족 소동 같은 표면적으로 드러난 단서밖에 없으니까 별 수확이 없군.
여행자의 가족의 기억 속에서 들렸던 신비한 목소리 있잖아. 무슨 죄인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대체 누구야?
여행자, 넌 네 가족이 널 배신했다고 생각하나? 그런가? 진실을 알지 못해서 망설이는 게 느껴지는군. 너희 관계는 아직 되돌릴 여지가 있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기기 전까진 말이야. 하지만 너희가 알고자 하는 그 죄인은 다른 죄인들과 함께 나와 내 나라를 배신했지. 녀석의 이름은 예언가 베드르 폴리르. 별로 말하고 싶진 않지만 피로 이어진 내 형이야.
그 사람이 데인의 형이라고?
죄인은 총 다섯, 켄리아의 오 대 죄인이라고 불리지. 현자 흐로프타티르, 예언가 베드르 폴리르, 황금의 라인도티르, 극악기사 수르트 알로기, 그리고 달사냥꾼 레리르. 내 기억이 아무리 마모돼도 그 이름만큼은 잊지 않아. 언젠간 반드시 복수하고야 말겠어.
아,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알베도를 만든 라인도티르, 스코크의 스승 수르트 알로기. 그리고 방금 데인의 형이라는 걸 알게 된 클로타르가 심연교단을 세우도록 인도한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까지.
녀석들은 켄리아에서 큰 기대를 받던 몸이자 각자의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낸 인재였지. 원래 계획은 나를 포함한 여섯 명이 함께 재앙을 막고 검은 왕이 세계의 근간을 흔들지 못하게 저지하는 거였어. 하지만 그 다섯은 심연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세계를 파멸시킬 수 있는 힘을 나눠 가졌지. 그렇게 그들은 죄인이자 초연한 존재가 됐어. 하나하나가 세계에 필적할 힘을 가지게 된 거야. 그러나 켄리아의 재앙이 찾아왔을 때 그 누구도 비극을 막으러 나서지 않더군. 난 녀석들을 절대로 용서 못해.
그래. 녀석들을 내버려두면 언젠가 온 세계를 배신하고 말 거야. 됐어. 네 질문을 피할 생각은 아니라고 말했잖아.
데인, 그럼 그동안 뭐 더 알아낸 거 있어?
난 운명의 베틀을 계속 조사했어. 운명의 배틀 동력 계획이 시작된 뒤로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더군. 비록 우리가 최초 경작기의 눈을 빼앗아 녀석들의 계획을 일부 막았지만.
기억나. 마신 오세를 개조하려던 거였지?
그래. 다만 그건 일종의 기술적 실험에 불과해. 녀석들은 핵심인 경작기 눈을 얻지 못했어도 실험을 건너뛰고 다른 방식으로 계획을 추진하고 있을 거야. 수많은 현상이 그걸 증명하고 있지.
그럼 어떡해? 이미 늦은 거야?
당장 시급한 건 운명의 베틀이 어디에 사용되는 물건인지 알아낸 다음 심연교단의 목적을 유추하는 거야. 지금까지 알아낸 단서에 따르면 운명의 베틀은 지맥과 관련이 있는 것 같더군.
지맥?
저번에 여행자가 가족의 기억을 볼 수 있었던 건 그 일대의 지맥이 불안정했기 때문이야. 그리고 최근 심연교단을 조사하다 발견한 사실인데 녀석들이 활동한 지역엔 반드시 지맥 문제가 발생했지.
아, 데인의 말대로라면 비마라 마을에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사람도 그거랑 연관 있지 않을까?
그럴 가능성도 있겠군. 내일 나도 조사에 합류하지. 이번 일이 계기가 될지도 몰라.
또 데인이랑 같이 움직이는 건가? 그럼 우리 빨리 푹 쉬자. 내일은 더 먼 곳을 조사하러 가는 거야. 아, 어제 머리를 많이 썼더니 아직도 졸리네. 이게 다 데인이 어려운 말을 잔뜩 늘어나서 그래. 슬슬 데인한테 가보자. 오늘은 할 일이 많으니까. 어, 데인! 이봐, 데인! 여기서 멍하니 뭐해?
무슨 일 있었어?
너희가 말한 그 실종자는 어떤 사람이지?
어? 이십 대 초반 남자였지, 아마? 왜 그래, 데인?
머릿속에 불현듯 뭔가 떠올랐어. 그 실종자에 관한 기억이야.
뭐? 설마 어제 우리랑 그 실종자에 관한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꿈을 꾼 게 아닐까?
아니, 꿈은 아니야. 오늘 아침 일어난 후 갑자기 머릿속에 그 녀석에 관한 기억이 떠오르더군. 확신컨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었어. 그 기억 속에서 나는 최초 경작기 눈을 그 녀석한테 넘겼어.
뭐? 아무래도 그 실종자가 심연교단이랑 관련 있는 게 확실해 보이네.
그래. 게다가 그 녀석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기억을 주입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그럼 비마라 마을 사람들한테 가짜 기억이 주입됐다는 거야? 원래는 그 실종자와 전혀 모르는 사이고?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걸까?
오늘 일로 심연교단에 숨겨진 사실이 하나 드러났어.
무슨 사실?
교단의 목적은 여전히 최초 경작기의 눈이라는 사실 말이야. 녀석들은 아직도 눈을 포기하지 않았군. 나한테 이런 기억을 주입한 건 눈의 행방을 아는 유일한 사람인 나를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겠지. 네 걱정도 일리가 있어. 비록 심연교단이 기억을 현실로 바꿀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눈을 향한 놈들의 집착을 봤을 때 우리도 그만큼 신중을 기해야겠지. 눈이 아직 우리 수중에 있는지 같이 확인하러 가보자.
눈을 숨겨둔 곳으로 가는 거야?
그래.
여기야? 외진 곳이라 확실히 찾기 쉽진 않겠네. 그럼 어서 확인하러 가자.
잠깐, 여행자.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어서 들어가지.
이봐, 같이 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곳 장치에도 변화가 생긴 것 같군. 옆문을 통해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야. 거기서 장치를 작동하지. 모든 룬을 빛이 가리키는 구역으로 돌리면 장치를 해제할 수 있어. 문이 열렸군. 가자. 목적지가 바로 앞이야.
막다른 길이야.
조심해. 심연의 기운이야.
심연교단 녀석들 진짜로 왔어! 하...